안녕하세요, 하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카드 지갑을 만들어 볼 거예요. 어, 저번에 카드 지갑 만들기를 올렸었는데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신 것 같아서 이번에 한 번 더 만들어 보았어요. 오늘 만든 카드 지갑도 짧은뜨기로 계속 떠가는 건데요. 여기 이제 한 줄짜리 무늬가 이렇게 보이는데 짧은뜨기 이랑뜨기를 했어요. 이랑뜨기는 뜨개 할 때 뜨는 방법이 달라지는 게 아니라 코를 잡는 방법만 달라지기 때문에 짧은뜨기를 하실 수 있는 분들은 쉽게 따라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지난 시간에 바닥면에서 올라올 때 저희가 이랑뜨기 한 번으로 각을 지어 줬는데요. 그 뜨개를 계속 동일하게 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 그리고 이번 카드 지갑은 위에 조그맣게 덮개가 있어서 덮개를 씌울 수 있도록 만들어 줄 거예요. 이번 시간 사용하는 실은 woolandthegang에서 산 믹스타입 얀이에요. 지난번과 동일한 실이에요. 이번 시간 사용할 코바늘은 팔 호로 오 밀리미터 사용할게요. 시작단은 사슬뜨기로 시작을 할 거예요. 사슬뜨기를 쭉 해서 짧은뜨기를 한쪽 방향으로 하고 이렇게 마지막 단에서 짧은뜨기 세 개를 해서 돌아와서 맞은편에도 짧은뜨기를 그대로 하나씩 해줄 거거든요. 사슬뜨기는 카드의 길이와 동일하게 해주시면 되는데 굵은 실의 경우에는 양쪽에 짧은뜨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그거를 감안하셔서 조금 작게, 조금 작게 사슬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얇은 실의 경우에는 카드 크기에 맞춰서 하셔도 될 거예요. 사슬뜨기 시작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한번 보고요. 하나 더 해줘도 될 것 같아요. 열하나까지 해주도록 할게요. 사슬뜨기가 다 끝났는데 맨 마지막 코에 표시를 해주세요. 초보자분들은 이 마지막 코를 찾기가 조금 어렵거든요. 그래서 표시하신 후 뜨개질 하시면 될 거예요. 첫 번째 단으로 들어가요. 먼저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를 하고 마지막 코에 표시를 해두었는데 여기 이 코부터 짧은뜨기를 하시면 돼요. 짧은뜨기 하나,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이때 실은 한 가닥을 잡아도 되고 이렇게 해서 두 가닥을 잡으셔도 돼요. 반대편에서 남은 실 가닥을 잡기 때문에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짧은뜨기 각 코에 하나씩 마지막 코 전까지 동일하게 해주시면 돼요. 이제 마지막 코인데요. 마지막 코에서는 짧은뜨기를 세 번 해주세요. 지금 뜨고 있는 이쪽 편에 하나, 마주보고 하나, 그리고 추가되는 거 짧은뜨기 하나 이렇게 해서 세 개거든요. 동일한 코에 짧은뜨기를 세 개 해주시면 돼요. 마지막 코까지 지금 다 떴고요. 맞은편으로 이제 넘어가요. 마지막 코 전. 여기서부터 코 하나에 짧은뜨기 하나씩을 또 해주시면 돼요. 이때 끝실을 지금 뜨는 쪽 안으로 넣어버리면은 실처리 따로 안 해도 되니까요. 위쪽에 이렇게 안쪽으로 넣어서 뜨개질 해주세요. 넣어서 뜨개질. 지금 표시해둔 코 앞에 있는 코까지 짧은뜨기 하나씩을 해주셔야 되고요. 마지막 코 지금 표시되어 있는 코예요. 여기를 빼고 짧은뜨기 두 번을 해주시면 돼요. 맨 처음 시작할 때 여기 첫 코에 짧은뜨기 하나를 했기 때문에 세 개 중에 두 개를 나머지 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코 잡고 하나, 둘, 그리고 첫 번째 코. 첫 번째 코는 이렇게 비스듬히 올라간 실 한 가닥이 있는데 여기가 이제 기둥코고요. 여기 첫 번째 코에서 V자 모양으로 짧은뜨기 하나 만들어진 옆에 코가 바로 첫 번째 코예요. 여기에 넣고 빼뜨기 해주세요. 두 번째 단 뜨개를 하고 쭉 왔을 때 여기 빼뜨기 실을 헷갈리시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은 이렇게 표시하셔서 뜨개질 하시고 이 빼뜨기 실은 코로 사용 안 하시면 돼요.
두 번째 단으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단은 이 바닥면에서 올라와서 지갑의 옆면을 이제 떠갈 건데요. 얇은 실의 경우에는 바닥면이 굉장히 작게 느껴지실 거예요. 한 단을 더 떠서 타원을 조금 더 크게 만들어 주시면 돼요. 바닥면을 키우는 건데요. 어, 타원형 뜨는 방법은 영상으로 제가 링크를 남겨둘 테니까 참고하셔서 두 단 아니면 세 단까지 뜨시기 바래요. 두 번째 단으로 넘어갈게요. 두 번째 단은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를 하고요. 첫 번째 코부터 이랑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이랑뜨기인데요. 짧은뜨기는 코를 잡을 때 이렇게 두 가닥을 잡죠. 근데 짧은뜨기 이랑뜨기는 옆면에서 보지 마시고 편물을 위에서 보시면 좀 편해요. 사슬 모양이 있는데 여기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실 한 가닥만 잡아서 짧은뜨기를 하시면 돼요. 이게 바로 짧은뜨기 이랑뜨기예요. 바깥쪽 한 가닥 잡아서 뜨면 돼요. 바깥쪽 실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동일하게 계속 해주면 되는 거거든요. 옆면에서 보면은 앞쪽이 아닌 뒤쪽에 실 한 가닥, 위에서 보면은 사슬 모양 중에 가운데에 넣어서 바깥쪽으로 한 가닥씩 잡아서 계속 짧은뜨기 해주세요. 한 가닥 잡고 짧은뜨기, 이쪽에서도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이제 마지막 코고요. 표시되어 있는 코, 여기가 이제 빼뜨기 한 코, 사용하지 않는 코인데요. 이렇게 빼고 보면은 코처럼 보여서 뜨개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여기에 표시하셔서 뜨개질 하지 않으시면 돼요. 여기 빼뜨기 실에서 살짝 올라온 사슬 하나가 기둥코고요. 그 옆에 있는 코가 바로 짧은뜨기 첫 코예요. 여기에 넣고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편물은 이제 뒤집어서 뜨개질을 하면 되고요.
옆에서 보면은 바닥면이고요. 여기에서 각이 져서 올라와 있어요. 두 번째 단까지만 같이 뜨면은 하는 방법은 동일하기 때문에 카드의 높이까지 동일한 방법으로 떠주시면 돼요. 좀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 빼뜨기 들어가 있는 코가 첫 번째 코예요. 여기서부터 바로 이랑뜨기 하시면 되는데요. 바깥쪽 한 가닥을 잡아서 짧은뜨기, 여기 사슬에서 바깥쪽 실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바깥쪽 실 한 가닥, 실 걸어오고 고리 다 빼주고 바깥쪽 한 가닥 잡아서 짧은뜨기. 마지막까지 동일한 방법으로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이제 세 번째 단부터는 빼뜨기 실이 조금 잘 보이실 거예요. 여기가 이제 첫 번째 단, 두 번째 단. 그러면은 빼뜨기 코에서 비스듬히 올라온 게 기둥코, 그리고 여기가 이제 첫 번째 짧은뜨기 코예요. 여기에서 이번에도 빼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럼 동일한 모양으로 빼뜨기 실이 보이죠. 모양도 이제 여기 한 줄이 나오죠. 다음 단도 동일하게 계속 뜨시면 되고요. 마지막 단에 열쇠고리를 달 수 있는 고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마지막 단만 남겨두시고 쭉 떠주세요. 마지막 한 단만 남겨두었어요. 카드를 넣어서 카드가 살짝 보일 때까지 하고 한 단 떴을 때 안 보일 정도만 하시면 되거든요. 얇은 실은 조금 더 뜨셔야 될 거예요. 마지막 단 같이 한번 해볼게요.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 그리고 첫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 바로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의 기둥코는 코로 계산하지 않기 때문에 기둥코 넣은 자리에 바로 짧은뜨기 하는 거예요.
긴뜨기나 한길긴뜨기, 두길긴뜨기는 기둥코를 코로 계산하거든요. 그래서 기둥코 올린 첫 번째 코는 사용하지 않고 두 번째 코부터 뜨개를 해주는 거예요. 차이점을 조금 알고 뜨시면은 좀 이해하기 편하실 거예요. 카드 지갑의 옆면까지 와주시면 되고요. 봤을 때 옆면쯤에 왔다 싶을 때 짧은뜨기를 하고 사슬뜨기 고리를 만들어 주시면 돼요. 저는 한 네 개 정도가 적당한 것 같더라고요. 바로 옆에 코에 해주셔도 되고 그 옆에 코에 하셔도 돼요. 저는 이번에는 바로 옆에 코에 짧은뜨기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옆면에 바로 고리가 생기고요. 어, 이거는 지난번에 한 코를 건너뛰고 한 거거든요. 이렇게 앞에서 보면은 조금 바로 옆면에 뜨개질이 된 것 같지는 않아서 이번에는 바로 옆에 해주었어요. 코수를 하나 건너뛰거나 띄우지 않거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 코부터도 동일하게 이랑뜨기로 계속 떠주세요. 마지막 코까지 뜨개질을 하고 난 후 여기에서 실을 잘라줄게요. 돗바늘에 넣어주세요. 처음과 끝을 연결해야 하는데요. 여기가 빼뜨기 코, 기둥코, 여기가 짧은뜨기 첫 번째 코인데요. 여기에 바늘을 코 잡듯이 넣어주세요. 그리고 거기에 동일하게 사슬 모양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돌아와서 여기가 이제 끝코거든요. 끝코 위쪽에서 뒤쪽으로 넘겨주면 돼요.
넘겨주면 위에 사슬 모양이 하나 생기거든요. 비슷한 모양의 크기로 만들어 주시면 되고요. 당겨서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편물을 뒤집어서 뒤쪽에 실을 정리해 주시면 돼요. 빠지지 않게 정리해 주시고요. 정리를 다 한 후에는 다시 편물을 뒤집어 주시고요. 이제 단추를 달고 덮개 부분을 만들어 주면 되는데요. 덮개 부분부터 먼저 만들어 볼게요. 덮개를 어느 정도의 두께로 만들지도 일단 정하시고요. 얇게 하실지 두껍게 하실지 정한 후 뒤쪽에서 가운데 부분으로 덮개를 만드시면 돼요. 저는 여기쯤에 덮개를 만들도록 할게요. 여기, 여기로 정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실을 걸어 오고요. 기둥코 사슬뜨기 하나 하고 지금 넣었던 코에 넣어서 실 끝실 넣고요. 짧은뜨기 해주시면 돼요. 짧은뜨기, 그 다음 코도 짧은뜨기. 저는 네 개 정도 해주면 될 것 같거든요. 그러면 짧은뜨기 네 개가 되었고요. 기둥코 올리고 다시 뒤집어서 첫 번째 코부터 짧은뜨기 해주면 돼요. 짧은뜨기, 마지막 코까지 짧은뜨기. 기둥코 올리고 편물 뒤집어서 덮개를 만들면서 여기 어느 정도 들어갈지 카드를 한번 넣어 보세요. 카드가 들어갔을 때 덮개 지금 씌우면은 여기 정도 오거든요. 그러면은 단추를 어느 위치쯤에 달아야 될지도 조금 생각해 보시고요. 저는 한 단 더 떠도 될 것 같아요. 여기에서 기둥코 올리고 한 단 더 떠주고 그러면 단추 달았을 때 이제 여기에 단추 구멍을 만들면 될 것 같거든요. 단추 구멍 만들 때 기둥코 하나 올리고 짧은뜨기 하나 하고 단추 구멍으로는 코 두 개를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러면 사슬뜨기도 두 개. 그런 후 마지막 코에 다시 짧은뜨기 해주면 돼요. 짧은뜨기. 그러면은 단추 구멍이 만들어졌거든요. 여기에서 그대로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한 단 더 떠주도록 할게요. 기둥코 하나 올리고 첫 번째 코, 두 번째, 세 번째를 건너뛰었는데 여기에 넣고 두 번째 코, 한 번 더, 세 번째 코 짧은뜨기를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코를 잡고 짧은뜨기로 마무리. 돗바늘에 실을 걸어서 이번에도 보이지 않게 해주시면 돼요. 아래쪽으로 넣고 그런 후 옆으로 넣어서 실은 보이지 않고 그리고 풀리지 않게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이제 덮개 부분도 완성이 되었어요. 단추 구멍 보시고 단추의 위치를 정해 주시면 돼요. 여기쯤에 이제 바느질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표시해 두고 단추 달아주도록 할게요. 바느질 할 때에는 실을 매듭 지어 주시고 바느질을 해주시면 편해요. 여기쯤이었으니까 일단 카드를 좀 빼고 매듭으로 만들어진 원 안으로 넣어서 실이 풀리지 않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가지고 있는 저는 비즈로 단추를 할 건데요. 비즈나 단추 사용하시면 돼요. 단추 달기도 이제 끝이 났어요. 만들어둔 단추 구멍 안으로 넣으면 되고요. 카드 지갑이 완성되었어요. 옆에 있는 고리에는 열쇠 고리 달아주셔도 되고요. 이거는 지난번 오월에 만들었던 카네이션이에요. 열쇠고리 만들어 두었던 거 이렇게 달아서 사용하셔도 되고요. 지금 이것도 지난번에 만들었던 건데요. 도장 케이스예요. 립밤 케이스로도 가능한데 이런 거 립밤 케이스 자주 쓰는 것들 같이 이렇게 달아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번 시간 카드 지갑 만들기는 여기까지예요. 어, 관련된 이제 소품들은 같이 링크 걸어 둘 테니까 혹시 궁금하신 분들은 링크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시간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소품으로 찾아뵐게요. 다음 시간에 봬요.